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 화면 좀 잠깐 켜주세요. 네, 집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여기는 현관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끝방인데 방 두 개를 좀 연결해서 했는데 지금은 거의 창고랑,
아,
음,
네, 지금 안 쓰는 건 다 여기로 좀 모아놨고 옷방이라서.
아, 정리를 아직 안 하셨구나. 예, 예.
네, 왜냐면 저희가 일 년 동안 친정에 좀 있었거든요.
음, 아, 네네네네.
제가 수술하느라고.
음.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복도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애기 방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애기가 그냥 놀 때 아니면 책 같은 거 이렇게
아,
아,
꺼낼 때
귀여워.
귀엽다.
잠깐. 그리고 여기는 어
에이,
아, 집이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넓은 넓진 않고 거, 형 아니, 저 거실이 좀 작아요.
이게 작다고요?
애가 성격 아니 왜냐면 여기가 식탁을 원래 여기가 티비 놓는 데인데 저희가 여기가 여기가 좀 작다 보니까 티비를 안방으로 놓고 이제 여기다 식탁을 놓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음, 근데 이제 큰 편은 아니에요. 다른 집들에 비하면.
이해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주방. 그 옆에는 세탁실이고, 아, 그리고 오늘 <laughs> 이게 갑자기 빠져가지고, 지금 다 무너져가지고 지금 다 여기다 올려놓은 거거든요.
오, <clears throat> 네네네네.
음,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
진짜 깔끔하다.
<laughs> 제가 좀 자주 치우고 다 자고 있는 안방이 좀 커요. 안방이 좀 크고, 잠시만요.
네, 천천히, 천천히.
여기가 안방인데, 그리고 여기는, 아, 아, 아이고,
대수랑 괜찮아요.
여기는 안방인데, 지금 여기가 불이 갑자기 안 돼요. 이게 지금 갑자기 안, 잘 안 되네. 어저께까지만 됐거든요. 어저께까지는 켜놨었는데 여기가 지금 옷방이고 그리고 예, 지금 집은 다 이렇게 보신 거예요.
네네네네.
네, 그리고 제가 현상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좀 겪었는데 신랑이 다섯 시에 출근을 하거든요. 그래서 자고 있는데 <clears throat> 밥 차려주고 들어와서 잤는데 갑자기 누가 귀에다 대고 제 이름을 불렀어요.
네네.
처음이거든요. 이런 적은. 그 귀에 뭐 소리가 들린다거나 그런 적은 없었는데 되게 이렇게 조근조근한 소리로 야! 이렇게 이름을 이렇게 딱 부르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눈이 번쩍 떠져가지고 아, 뭐지? 또 이제 무시하고 잤어요, 제가. 뭐 현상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집이 이렇게 바닥을 보고 이렇게 들으면 발자국 소리가 삐그덕 삐그덕 좀 소리가 나요. 사람이 걸으면 이런 식으로 들리시나요?
음, 네네네.
예, 근데 이게 제가 이제 방에서 누워있으면 조용하잖아요. 근데 잠자는 시간도 한 1 시간 정도 뒤척뒤척거리는데 갑자기 이제 한 여러 번 들렸어요. 이게 발자국 소리가 이렇게. 발자국 아니고 삐그덕 소리? 예, 삐그덕?
혹시 그 귀신 소리 들으셨다고 했잖아요. 남자 목소리였나요?
그냥 예, 약간 중저음?
음,
뭐 이런 식으로 저를 딱 깨서 제가 저, 저도 모르게 눈이 번쩍 떠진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서 무서운데 거기서 내가 자꾸 인식을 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냥 아 됐어 됐어 이러고 아닐 거 아니고 잤어요. 근데 이런 게 제가 여기 집을 칠 년째 거주를 하고 있는데 가위도 많이 눌렸기도 하고 그리고 많이 아팠고 그리고 또 수술도 했고 또 안 좋은 일도 계속 겹치기도 했고 또 뭐라고 해야 되지? 이 집이 또 정도 안 가는데 제가 요번에 최, 최근에 이제 친정집에서 일 년 동안 있다가 이제 일월 달에 여기로 와가지고 나무도 이제 하나씩 샀어요. 그냥 정도 좀 붙일 겸.
음,
근데 원래 계약도 다 했었거든요. 이사 갈 집을.
네네.
계약금까지 물어주고 저희가 못 가게 됐어요. 이 집이 안 빠져서. 그래서 계약금도 포기하고 그냥 이 집을 더 살자 하고 살았는데 머리가 지금도 아파요.
음,
여기서 잠만 자도 일어나면 좀 안 잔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아기도 안 아팠는데 엄마 집에서 한 번도 안 아팠는데 여기 와서 입수 터지고 그리고 오늘은 또 갑자기 목이 아프다 그러고 열이 나고 또 신랑은 또 얼마 전에 또 아프기도 했고 그러니까 좀 이 집이 제가 정이 안 붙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꾸 좀 좀 안 좋은 일들이 많이 겹쳤던 것 같아요.
어,
아, 우선은 제가 얘기를 계속 들어봤어요.
네.
근데, 어, 집에 대한 영향도 있긴 하지만, 제보자님이 좀 약간 사주적으로도 몸을 좀 탄다는 게 아니라, 치고 가시는 사주신 것 같아요.
네. 네. 음.
아픈 거를.
어, 아,
그 시기가 그렇고, 그러다 보면 또 기운이 빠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어머니 집에 가셨다 했잖아요, 아까.
네.
근데 원래 집안에 누군가 뭐, 이런 무속인을 하셨던 분이 계시나요?
아, 그런 건 없는데, 제가 듣기로는 외할머니가 되게 맑으셔서, 그래서 그거를 이제 거부를 하시고,
어, 네네. 그냥 물만 떠놓고 빌었던 분들? 그러니까 이제 무속인이 아니라, 어,
그거는 모르겠어요. 네, 그런 거는 잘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외할머니 쪽이 무당님이, 무당 하시는 분이 어려, 젊으셨을 때, 결혼해, 하고 젊으셨을 때, 너는 무당할 팔자라고 얘기는 하셨었대요. 근데 할머니가 안 받고, 그걸 종교 쪽으로 풀으셨대요.
음,
아, 네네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래서 많이 죽은 쪽으로 많이 넘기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건 있어요. 근데 이제 집안 내력이라 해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제보자 분을 조금 치고 가는 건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얘기들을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그걸로 인해서 명을 이어가는 거예요.
음,
아프고 수술하고 이런 걸로 명을 이어가는 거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집안 내력을 타고 가시는 게 맞는 거고, 그러니까 그리고 어머님이랑 있어 머리 안 아프다 했죠.
음, 음, 음. 네, 어머니, 어머, 엄마 집은, 네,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제가 그 이유가 뭐냐면은 본인이 그 업을 혼자 다 안고 있다가 어머니를 만나 나눠지는 거예요. 그게 그 기운이 나뉘어서 좀 편해지는 거예요.
아.
근데 이제 이 집으로 오면 그 기운은 혼자 이제 다 그 집안 내려 그쵸 업이 다 들고 오는 거라서 그 무게가 힘든 거거든요.
아. 감당해야 음.
그리고 아까 이 집을 보시, 보시면은 여기 막 좀 이상현상도 있고 이런 거는 여기 터주랑 이제 또 제보자님이랑 합이 잘 안 맞는 거예요.
음. 네.
왜냐하면 계속 터를 떠나 있잖아.
네 예예예.
떠났다 들어왔다 떠났다 들어왔다 했는데 제보자님 자체도 기운이 약한 게 아니라 세요. 세다 보니까 서로 엇갈리는 거지.
네. 음.
그래서 여기 오면은 뭐 그런 현상들도 더 심하게 생기는 거 있죠. 왜냐면 제보자님한테서 나오는 에너지와 그리고 사주와 그리고 터주에서 나오는 에너지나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런 게 부딪힌다고 보면 돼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네가 가서 합을 봐줘야지.
음. 더 어.
그 제 보톡이 있나요? 아, 없어요?
왜 사주?
아, 잠깐 보려고.
생년월일만 좀 불러주세요 그럼.
주방이요?
성이랑.
아 생년월일이요?
네.
아 고요. 팔십일 년 일이요. 근데 저 귀신을 보거나 그런 적은 단 한 번도 없는 음.
아, 예, 예. 그냥 이거는 집안에 신줄이 있는 거 맞아, 맞고, 근데 막 지금 강하지는 않아요.
어.
많이 눌려 있는 상태인데, 그래도 유전이랑 똑같아요.
어.
집안 내력이에요. 내력은 업이 내려오게 돼 있어요.
어.
근데 어느 정도 지금 어릴 때부터 몸으로 많이 계속 치시거든요.
어.
근데 이거를 몸으로 쳐야지만 사세요. 어, 확 눌린 게 아니라 몸으로 그 업을 닦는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지금 그 따님도 아프다 했잖아요.
크게 아픈 건 아니고 어렸을 때 이제 감기로 예예예.
나 그니까 조금씩 조금씩 어, 네, 이제 그게 내력으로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조심스럽게. 음.
아.
그래서 이거는 종교적으로 지금 하고 계시니까 거기서 더 확 하면은 좀 더, 네.
네. 열심히, 열심히 종교 생활을 하라고요? 아니 근데 저 저도 예.
자, 그러면은 네.
아.
말씀하세요.
어떡해요? <laughs> 저 어떡해요?
아니 근데 이제 어떻게 하는 게 문제가 아니, 아니고 네.
애기 애기한 애기 애기는 진짜 안 건드리고 싶은데. <chuckles>
네네. 아니 그거는 문제가 아니고
아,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네.
음.
그 이거는 되게 이제 얘는 무당이잖아요. 무당이니까 이제 그 그 할 줄 알아요.
네.
그거 해, 그거 해, 해줘. 어떻게 해야 돼, 제보자님이?
네.
네가 가서 해야 돼, 제보자님이 해야 돼. 간단한 거야?
음, 확실히 할 거면 제보자님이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럼 가서 뭐를 하는데 만약에 한다 그러면?
어.
어, 제가 안 가죠.
네가 가 뭐, 네가 안 가?
안 가고 저기는 법당에서 해야죠.
아, 그 촉 켜가지고 빌어주는 거?
예. 축원으로 들어가야죠.
아.
음, 축원 진행.
음.
어, 아니야, 가서 해.
가서 저기서 축원을 하라고요?
어.
초를 졌다 끼고요?
아, 그래도 하는 건 보여줘야지.
아.
어, 법당에서 해도 되잖아요.
음, 가서 해야지. 아, 근데 그 시청자들이 모르잖아. 법당에서 하는 거.
아, 법당에서 방송 키면 되잖아요.
그 시청자들이 모르잖아. 시청자들이 알아야지. 네가 내가 항상 얘기하지.
어.
네가 뭘 하든지 간에 카메라 앞에서 하라고. 뒤에서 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괜찮거든요. 근데 저도 그냥 사실 크게 막 받아들인 건 아니었고 여기서 그냥 그냥 제가 그냥 생각을 안 했어요.
제보자님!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제보자님!
안, 네.
방법을 찾았습니다.
네. 어,
방법을 찾았어요.
네.
어떻게?
그, 복어, 아니, 그, 북어 말린 거 있죠? 어, 북어 말린 걸요, 대문 앞에 걸어두세요.
네. 네.
아,
갑자기 생각했는데,
아,
맞지.
왜냐면 어쨌든 몸도 안 좋으시잖아요. 그 북어로 그걸 대수대명 치는 거거든요.
네.
음.
터주랑 합 맞춰서 그 줄로 해가지고 실줄 있어요.
아, 네. 네.
실줄 여러 개 갖고 위에 네
네.
그, 그 차량 제사라고 치면은 세트 팔더라.
걸어두세요, 대문에. 아, 어, 거, 어, 거기 그거 팔아요.
어.
그거 하세요.
근데 만약에 이제 저희 딸도 그렇고 앞으로 평생 살아야 되 네네네.
네, 일단은 저희가 집 문제만 봤을 때는 지금 제보자님하고 집하고 정이 안 붙어 있고 합이 안 맞는다라는 식으로 이제 내용이 나오니까 일단 합부터
음,
네.
맞춰보고 집안에서 우환이 없었으면 좋겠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음,
네.
같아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아니, 아니요.
네.
너무 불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일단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힘내세요.
네.
괜찮습니다.
화이팅.
<laughs> 무섭긴 한데 힘내볼게요.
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집안에 문제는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들 그, 여러분들 있잖아요. 누구나 그럴 수 있어요.
음,
누구나. 어, 불안하면.
맞아, 근데.
어, 저는 충분히 이해해요. 근데 이제 들었던 얘기를 계속 들으니까 조금 힘들어서 그렇지, 어, 누구나 이해합니다. 나 같아서도 그럴 것 같아. 뭔가 갑자기 우리 이 집안에 문제가 어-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빨리 얘기해 줬으면 좋겠는데 북어를 사래.
맞, 그쵸, 그쵸.
웬 이상한 애가.
음,
그것도 실 갖다 물어, 묶어가지고 난 기독교인인데 현관문에 걸으래. 어, 어이가 없는 거지.
음,
그렇게 하면 지금 내가 겪고 있는 현상에 대해서 안 겪을 수 있나요? 라고 얘기하는데 자꾸 정신 차리래.
음, 음,
검은 새끼 새끼가. 그러니까 제보자의 입장에서는 되게 좀 아리송하지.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
음,
이거밖에 해줄 수 없는 거.
음.
서로 답답한 상황일 수밖에 없는 거지.
그쵸. 음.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음, 됐어요?
화면 켜주세요. 아, 네, 됐습니다. 화면 송출할게요. 네, 사연이랑 집안 구경 좀 시켜주세요.
네, 현관이고, 잠시만요.
네.
강아지를 안고 있었고.
어, 오늘은 다 강아지 키우시는 집이네.
아, 여기 화장실.
어, 아, 뭐를 켜, 아, 자외선. 어,
음,
네.
식물 키우시는구나. 어, 어.
네. 화장실이랑 지금 남자친구가 가고 있어가지고, 여기가 안방이고,
아, 남자친구분께서. 음, 네.
여기가 옷방.
오빠.
어디서 많이 본 구조네요.
그지?
<laughs> 익숙하다.
어,
방, 혹은 주방, 그다음에 여기는 거실, 네, 나름, 나름 거실.
네. 그리고 그 방 겸 거실, 그 작업실이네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베란다 쪽?
이, 네네.
근데 여기가 불이 안 들어와서.
네네, 괜찮습니다.
네, 죄송해요.
네. 그, 까먹었다. 아, 식물, 식물을 많이 키우시네. 식, 식물을 좋아하세요?
네, 아니요.
아, 여기가 너무 음산해서 키우면은 좋다 그래가지고
누가요?
음,
그냥, 그냥 네이버에 <laughs> 쳐봐서 양기가 좀 많으면 좋은데 그걸 식물로 커버한다고 하셔가지고
아, 음산할 때. 아, 음, 음,
음.
그래서 네.
음. 그 기독교인이시고, 음,
강아지는 두 마리고. 아, 세 마리네?
나 네 마리.
아멘.
아, 네 마리예요?
음,
네.
와우.
음,
아무튼 그거고 십이월 초에 이사 왔거든요.
어,
근데 제가 귀신을 본 건 아닌데 그냥 이제 이사 온 날에 좀 귀신 좀 보는 친구가 있고 계단에서 어떤 여자가 쳐다보고 있었는데 집터를 봤었냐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래갖고 제가 무당집에 갔는데 객사 한 친구가 저를 좀 쫓아다닌다고 하셔가지고 부적을 좀 씌워주셨어요. 근데 저는 가위만 눌리고 뭐 없었거든요.
당직기가 아니라 당목지, 당, 당몸귀인데?
당문기.
아,
어, 혹시 죄송한데 몸 좀, 아니, 죄송한데. <laughs> 그 얼굴 좀, 아니, 이것도 안 되지.
그리고 이 방이 조금 궁금해요.
예,
제가 이 방에서 잘 안 자는데.
그럴 것 같아요.
네.
저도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그 뭐지? 얘가 좀 으르렁거리면, 그러니까 머리 쪽에 누우면 으르렁거리면은 가위에 눌려가지고. 근데 가위 눌린다고 저 귀신 보고 그러진 않거든요.
음, 그죠, 그죠, 그죠. 그냥 이제 그런 패턴적인 부분.
네. 네.
어, 잠깐만요. 어, 이부, 이 집, 네네, 또 얘기해 주세요.
어, 어, 아니, 아니, 그냥 뭐 해, 해야 될까요?
아니요, 뭘 해, 할 건 아닌데, 어, 일단 본인께서 기독교인이신데 이것저것 많이 하신 것 같은 티가 좀 많이 나요.
네. 네.
예, 뭐 집에서 향은 안 피우셨죠?
향은 그 냄새 잡는 향? 여기가 냄새가 좀 많이 나서 인도 그거 뭐지?
무슨 향이요?
유명한 거 인센 스틱인가?
아, 그런 거? 근데, 근데 그 뭐지, 그거를 객사기 있다고 부적 쓰기 전에 했어요?
네.
부적 쓰고 나서 하셨어요?
부적, 부적 쓰기 전부터 했어요. 전부터 원래 계속 태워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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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죠.
강아지들이 많아서 환기 일 때만 태우고 지금은 잘 안 태우는데 냄새가 좀 많이 나서 이 베란다 쪽에만 좀 태우고 있거든요.
음.
여기 와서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저희 큰애가 나이가 많은데 이제 나이가 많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오자마자 눈도 아예 닫혀버리고 이제 막 작은 애는 토하고 막 계속 애들이 아프니까 이 강아지한테 영향이 가나 싶어가지고 무서워서 애들 때문에 이 집으로 왔는데
어, 혹시, 그- 어, 아니, 근데 그 얼마나 되셨어요, 이사 온 지?
지금 두 이제 십이월 십일일 날 이사 왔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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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삼 개월가량.
삼 개월가량. 근데 이제 이게 얘기로만 들어보면
오늘 좀 태워.
네네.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객사기가 붙어서 따라다닌다고 하는데 초나 향이라는 게 길을 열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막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연기가 이렇게 난다고 가정하면 그 길 따라서 가는 건데 굳이 부적을 쓰고 나서 향을 태울 필요가 있냐?
음, 음.
아, 그럼
어,
그것도 맞는 말이죠.
향 태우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그거지, 그지. 아니, 아니, 향을 태우진 않는 게 아니라, 뭐, 저는 그, 그런 생각이라는 거죠. 이제 보면, 어, 길을 굳이 열을 필요가 있냐.
아, 그, 그럼
그리고 또 여기 쑥 태운 적도 있어요?
네. <laughs> 이사 오기 전에.
그러니까 기독교, 그러니까 기독교인데 할 거는 막 이것저것 다 했네.
아, 그러니까 별걸 다 있어. 어. 그지, 그지, 그지.
네, 쑥 태웠었어요. 요거? 말린 거?
어, 어.
근데 궁금한 게 그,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기 전부터 한 거잖아요.
네, 그쵸.
근데 여기는 진짜 갈만하긴 하겠, 하겠다. 근데 갈만하긴 하겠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우리 애기들 때문에 그 댕댕이들 때문에.
음.
아,
뭐 딱히 보이시는 게 없으시면은 괜찮, 애만 영향이 안 가면
안방. 아니, 안방, 안방.
안방 여기가 좀 저게 추워가지고 난방 텐트를 했거든요.
음, 음. 안방이 안방. <laughs> 안방 여기 존나 음산하다. <laughs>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왜 안방이 저렇게 음산하지?
<laughs> 화장실 그리고 보- 귀신 본 데가 끝층인데 여기 요쯤에서
음, 보통 예. 예.
귀신을 본 데가 아니라 귀신을 봤, 있다고 얘기한 거 아니에요? 그 귀신을 볼 수 있는 친구분이, 그쵸?
네, 여기서 봤다고 서 있다고. 네.
아니 근데 딱 봐도 어 이제 얘기만 들어도 딱 어느 정도 퍼즐 맞춰지지 않아?
네.
어? 얘기 들어봐도? 비방도 되게 좋은 방법이거든요. 사실상 그 쑥 태우고 뭐하고 그거 다 괜찮아요. 괜찮고 다 잘하신 것도 맞는데 일단은 그 되게 복잡해 이 집이.
네.
되게 그 뭐라고 해야 돼?
음,
되게 복잡해. 뭐가 되게 많아. 그러니까 귀신이 많은 게 아니라 뭐가 이것저것 다, 해- 다 해봐가지고 또 얘기 안 한 것도 몇몇 개 있는 것 같은데 내가 그런 걸 잘 몰라서 일단 되게 복잡해요.
음. 어, 맞아요.
귀신이 있는지 없는지는 가봐야지 알겠지만 일단
그쵸.
음,
복잡해요. 제가 볼 때도 그냥 딱 봤을 때부터 느낌이 싹 오는 게 그런 게 있잖아. 복잡해. 시청자들도 똑같을걸? 그냥 이게 얌전한 집인 것 같처럼 보이는 반면에 굉장히 혼, 혼란스러워.
음, 짐이 많아가지고 <laughs>
아니 아니 그 시야적인 거 말고요. 그 여기저기가 좀 달라. 그러니까 안방, 저기 옷방, 저기 그 작업방, 거실 다 틀려.
음.
화장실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와, 있다 없다라고 왜냐 어차피 가위밖에 눌린 게 아니니까 맞잖아요.
음.
심리적 요인. 아 근데 집이 근데 집이 일단은 어수선하잖아요. 그럼 터 자체가 어수선하고 기운이 좀 약간 틀어지면은 가위가 눌리는 경우도 있어요. 터가 어수선하면. 그러니까 저 저는 이제 제 쪽으로 보면은 그냥 어수선해요.
짐 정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있죠. 어느 정도는 해놓으셔야죠.
그쵸. 짐 정리의 영향도 있고, 그러니까 뭔가 되게 어수선하다고 해야 되나?
음.
귀신을 떠나서 그냥.
근데 그 귀신 보는 친구분께서 올라오자마자 야, 너 여기 그 알아보고 들어온 거야 라고 얘기했으면 외관이나 이 계단 쪽도 되게 음산하다는 거거든?
네. 음.
그럼 뭐 정리를 할까요? 그냥
아니, 아니요. 일단은 여기 부분에서도 제보자님이 그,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물어보고 싶은 건데 혹시 그 혼자 계시는 경우가 좀 많이 있나요?
네, 혼자 있는 경우는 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잘 기억을 더듬어 보셔야 돼요.
네.
보통 거기 거실에 많이 있으시죠?
아예 여기서 자요. 그
예, 그러니까 여기서 많이 있으시는데 바깥쪽에서 뭐 이상한 강아지들 말고 강아지 때문에 혼산, 혼선이 있을 수도 있지만 바깥쪽에서 이상한 뭐 발소리라든가 소리라든가 이런 뭐 사람 소리라든가 이런 걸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신경을 안 써요. 그냥 뭐 웅성거리는 소리는 저 안방에서 자면 들리는데 그냥 옆 옆에 건물 아니면 밖에 그건가 보다 하고 그냥 말아버려서.
음,
그리고 이제 소리 나는 것도 강아지겠거니 하고 그냥 놓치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
그쵸, 그쵸.
네, 맞아요.
어. 근데 여기 그 서울이에요?
인천이요. 그 주안 쪽.
아, 아, <laughs> 이차 좋아.
왜요? 왜 인천에 사세요?
네, 그 일단 더 수집이 필요해. 뭔가 어 뭔가 잠깐만 일단은 알겠고 어 일단 그 전에 살았던 사람의 이력까지도 넘어가 볼 만해.
음, 어, 그럼 제가 저, 네, 정의를 못 내리겠어.
그 전점.
음,
왜냐면 여기가 되게 많이 사람들이 바뀌었을 거야. 그러니까 오래 산 사람 없어.
바, 바뀌었어요.
예?
반이 바뀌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 부동산 보니까.
그러니까 오래 산 사람이 없어. 아마 그 어, 원인이 있는 집인 것 같아요.
터 문, 터 문제네. 음.
원인 자체가 여기서 누가 죽은 거 아니야?
그래서, 근데 남자친구분은 뭐 있어요?
아니요, 이 귀가 쎄 가위 눌린 적도 없고 그냥 제가
음,
음,
맨날 겁먹으니까 이제 윤시원
예. 세상에 귀신이 어딨어? 막 이런.
음,
어, 방송 보면서 이제 담력 키우고 그런 거?
음,
그거 없어요.
음.
귀도 쎄, 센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음, 음.
어려워요. 저는 가보기 전까지 너무 어려워요.
저, 저는 있다고 확신해요.
네.
음, 확신해요. 정말로.
저는 어렵습니다.
어, 확신해요. 진도가,
애들한테만 영향 안 가면 돼서.
예, 아, 댕댕이들?
네.
귀여워. 근데 보통 그 귀신은요, 이- 그 흔히 집에서 이제 안 좋은 기운 같은 경우에는 댕댕이들한테 뭐라고 안 해요.
음.
집주인한테 뭐라고 하지.
<laughs>
야, 주인한테. 어, 이게 확실하면은 딱 한 가지만 더 있으면 좋은데, 한 가지만 더.
그러니까 뭔가 딱 어느 정도 정의를 내릴 수 있는,
음. 아니, 그러니까 내가 가야 되는지, 네가 가야 되는지.
음,
네가 가.
형이 가야 돼요.
아니, 네가 가.
아, 이거 형이 가야 돼요. 전 너무 어려워요.
아니, 나는 가봐야 현상을 찾는 거밖에 없어. 네가 가는 게 나아.
형이 가서 현상을 찾아주고, 네.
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 그 제보자님, 혹시 귀신이 있는지 없는지 정말 궁금하잖아요.
네.
가깝거든요. 귀신 보는 애를 보낼게요.
<laughs> 어, 좋아요.
네, 귀신 보는 애를 보내서 일단 있는지
네.
어,
없는지 확인하고 오라고 한 다음에 있다고
음.
네네.
했을 때 보낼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그렇게 큰 건 아닌데, 그리고 인터넷에서 너무 찾아보고 비방이나 이런 거 그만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왜냐면 나 제가 이제 기독교 사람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기독교적인 부분을 떠나서 자꾸 짬뽕되면 안 좋거든요.
어, 그건 맞아요.
아, 네.
어, 그 기운이 계속 짬뽕되면 진짜 안 좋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게 뭐냐면 비방법 십자가를 보자마자 기도하는 집안 느낌 냄새는 안 나더라고.
음.
자꾸 이제 뭐라 그러지? 향 피우거나 아니면 뭐 이상한 거를 한 거 같은 그런 좀
그러니까 이도저도
맞아요, 맞아요.
어, 이도저도도 아닌 거.
아닌, 음.
어, 일단은 어, 하나에 몰빵하세요.
어떤 거예요?
기독교.
음.
아, 기독교요?
원래 그거였으면 그렇게 하는 게 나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 십자가 있는데 아까 부적 받았다고 했잖아요.
네.
그것도 충돌될 수도 있어.
부적 있어요, 지금?
핸드폰 케이스에 있어요.
그거 누가 준 거예요?
무당 선생님께서 주셨
어, 하나만 하세요. <laughs> 어,
음. 하나만 하는 게 좋아요. 너무 그, 왜 그 과유불급이라 그래서 과하면 더 안 좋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부적 뺄까요, 그러면?
네네네. 어, 일단 가지고 계세요.
네, 일단 뭔지 모르니까 네, 일단은.
아, 네네.
아, 일단 가지고 계시고, 어, 본인이 지금 궁금해서 신청한 건 맞는 것 같아요. 그 친구분의 그, 그 그것 때문에 나비 효과 돼서 여기까지 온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심각한지는 지금 비방법을 다 해놓으니까 이게 뭐라고 얘기하기가 좀 애매하네.
음.
일단은 알겠습니다. 음, 저희가 또 따로 연락을 한번 드려볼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저런 경우에는 진짜 힘들어.
그쵸. 저도 지금 어수선, 저, 제가 뭐라고 말을 못하겠어요.
어, 진짜 힘들어.
너무 어수선해서.
어, 일단은 그, 그거잖아. 뭐 비방했는지 안 했는지는 몰라요. 우리도 화면 보고는 모르는데 이, 있는 건 맞아.
음,
근데 비방을 해놨어.
음.
그럼 내 입장에서는 있다고 얘기하기도 힘들어.
그쵸. 비방을 했으니까.
어, 비방을 했으니까.
음.
그렇다고 없다고 하기도 좀 그래.
없다고 하게 되면.
왜? 그냥 느낌이 졸라, 졸, 안 좋아. 그리고 현상도 몇, 몇 개 있는 거, 안방에도 있는 거.
음,
근데 또 다른 비방을 했어.
음,
없다고 하기 또 그, 있다고 하기 또 그래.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지금 어려운 거야. 다 해놔가지고 있다고 하기도 그렇고 없다고 하기도 그렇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하니까 이거를 제가 그 가봐야지만 알 수 있는 게, 그리고 저 집 좀 집주인한테 좀 얘기해보면 알겠지만은, 아 이거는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음. 근데, 음,
그 저는 무당이 아니고 집안에 도둑 아니면 강도 한번 들었었던 집 같아. 흉가는 맞지?
음.
어, 그냥 그건 한번 물어보세요, 제보자님. 음. 당연히 얘기 안 해주지. 그 들어가는데 여기 도둑 들었던 집이야 이렇게 얘기.
집주인이, 어, 여기 도둑 들었었어.
어, 음, 음.
괜찮아. 이러진 않아요.
강도나 도둑도 뭐가 있는 집 털지 않을까요? 네? 열려 있는 집을 털지 있는 집을 털어요?
아니, 도둑이 안에 뭐 있는 줄 알고 그걸 생각하면서 뭐, 신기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음,
<laughs> 아, 저기 뭐 있다, 뭐 이러고 가진 않아요.
그지, 그지, 그지. 음.